마법진. 들어가면 어떻게 돼?
엘리베이터를 타고 볼트로 올라가면 되네.
죽진 않겠지.
사람이 올라간 지 한참 되었을 거야.
야야야야 야야야야 야!
오나? 온다!
깜빡할 뻔했군. 나와 레다는 엘리베이터에서.
뒤져.
음 이제 끝. 와, 이 새끼 진짜 어떻게든 살려고.
와, 진짜 즐기다. 너 피할 수 있어? 못 피했어.
응, 수고. 잘 가시고. 미안한데 너 면역 아니었으면 십 초 컷이야. 와, 얘 다시 얻었네. 콜.
막 이 패 이런 거 없지?
없겠지. 힘 다 뺏겼는데.
어, 좀 먹어볼까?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
타이른을 처치했다고.
아, 몰라.
여여여.
아몰랑 먹어봐.
저것 좀 봐.
요요요요.
그게 전설 하나도 없어.
내 마.
마지막인데 기대해도 되지?
진짜 마지막.
아, 운이 좋군. 한잔할 냄새를 맡은 거야?
일단은 음, 좀 에바고.
아, 아, 아.
난 먹을 거 없어.
으아! 으아!
아니, 상자 네 개밖에 없는 거 노제.
아.
와, 진짜 에반데. 하... 살려줘. 살려줘.
뭐가 레게노다?
릴리스는 뭘 하려는 거지?
위대한 볼트를 닫는 거지. 그녀가 판도라를 구하고 있어.
죽, 죽을 수도 있어.
릴리스도 알아.
뭐야 이거?
그녀는 파이어워크라고.
나 왜 밑에 바, 다리가 보이냐?
나도 나도
이거 뭐야? 아니, 아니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짜.
이거 내가 저 난 거 같은데? 왜냐면 내가, 내가 인벤창 보면서 이거 뭐 들어갔거든.
<laughs> 나도 나, 나도 인벤창 보고 있었거든. 와, 어떻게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버그가
이거 난 거 같아. <laughs>
<laughs> 레게노
존나
과연 그럴까?
나만 보이나 했네.
존나 웃겨.
그녀가 길을 밝히고 있어.
아, 진짜 왜 그래, 우리.
와. 감동 다 깨부숴버리기. <laughs> 아. 와. 그냥 오류였어.
유감이야.
근데 최소한 데이터는 안전하잖아.
진짜.
속이 시원하군.
할 말이 없다.
크리스탈은 시계부품 말고는 쓸모가
할 말이 없어.
어.
없어.
진짜.
예쁜 크리스탈도 있긴
그래. 한 달도, 야!
왜 그렇게 못됐어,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이건 생존이 걸린 문제였어, 스페로우.
설마?
도대체 언제부터 상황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거야?
<laughs> 아, 여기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.
항상 모든 걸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면
나 이, 나 이 사이로 빠져. 여기. 이렇게 하다 내가 빠졌거든?
넌 정말
야! 야!
야, 또 빠진다고?
야! 야!
이제 그만.
재밌다.
야, 너 차는 또 왜, 왜 부서진 걸까?
근데 고속이동 해요.
승준, 그리고 그거 알아? 나 이거 봐봐라. 차 꼈다? 나 너무 행복해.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봐봐. 울타리에 꼈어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이 게임은? 그래, 고속이동 있으니까 참자. 괜히 이런 걸로 열받아봤자 나만 손해.
나 어떻게 돼? 여기 서 있어, 호준, 나 지금. 키키.
승준, 그러다 또 <laughs> 몸이 재생성 될 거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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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헐, 호준?
어? 너 닐 암스트롱이야?
우리는 보더랜드 버그 찾기 전문이냐?
<laughs> 닐 암스트롱 잘 가요. 달에서 봬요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어디까지?
<laughs> 아, 셰프를, 노, 셰프를 못한다는 게 좀 아쉽다.
어?
나왔어.
승준아? 승준아, 밑에서 그거 쾅! 하고 있는 거야? 왜 이렇게 느리게 떨어지는 거지? 헐.